안녕하세요, 사장님.
아, 예, 안녕하세요.
사장님께서 그 딸배를 뛰신다는 말을 듣고 왔는데요.
어, 딸배는 졸업했고요.
아이씨, 그 됐고요. 그 본격적으로 그냥 물어볼까 물어볼게요.
예.
딸배는 왜 이렇게 운전을 족같이 해요?
자, 일단 이걸 설명하기 앞서 딸배는 두 가지의 딸배가 있습니다.
예.
대행 딸배와 가게 딸배가 있거든요.
예. 예.
자, 대행 딸배를 좀 오래 해봐서 안, 알지만 대행 딸배는 일단은 콜이 하나가 있든 두 개가 있든 세 개가 있든 무조건 콜을 다섯 개를 들고 있는 것처럼 운행을 합니다. 왜냐?
아, 그 일단 대충 개족같이 운전하는 거죠?
그렇죠.
아, 본인 혹시 개족같이 운전하세요?
자, 대행할 때는 좀 족같이 했던 것 같습니다.
아, 솔직히 엑스맥스를 타고 있잖아요. 맥스, 야마. 아, 근데 왜 마후라 튜닝을 안 해요, 딸배인데?
돈이 없어가지고.
아, 아니, 아니 지금 뭐, 지금 뭐 하고 있어요?
지금 저 피자집에서 배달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럼 피자집에서는 본인 오토바이로 딸배 안, 아니, 딸배란다. 배달 안 뛰시겠네요?
예, 가게에 있는 그 벨리같이 생긴 걸로 하더라고요.
혹시 그 가게 오토바이로 족같이 운전하세요?
아무래도 제게 아니니까 좀 막 타는 성향이 있지 않나.
근데 왜 이렇게 족같이 타세요? 혹시 인생이 족같으신가요?
살짝 그런 것도 있지, 있지 않는가 싶네요.
아, 근데 지금 이게 옛날 배달 대행하셨다고 하셨잖아요, 이 오토바이로.
그쵸.
아, 근데 보면은 배달 대행하실 때 이거 타고 하면은 좀 가오 사나요?
이제 보이죠?
예.
피씨엑스, 엠맥스, 이제 얘네들을 이제 같은 선에서 출발할 때,
아, 먼저 가니까 가오 산다.
예, 그, 그쵸.
나는 엑스맥스를 탄다. 난 삼백 씨씨 오너다. 아, 혹시 그러면은 상당히 개 족같이 운전하시잖아요, 딸배는.
정확합니다. 그쵸.
그쪽도 딸배시잖아요.
그쵸.
보복운전 신고 나간, 아니, 난폭운전 신고 나간 적 없으세요?
아직은 없네요.
아, 다행이네요.
근데 좀 당할 만한 적이 몇 번 있긴 했었는데, 뭐 상대방 차주분이 좀 좋게 넘어가시지 않으셨나 그렇게 생각합니다.
예. 아, 다행이네요. 사장님, 근데 있잖아요. 그, 블랙박스도 다 달려있네요?
예, 뭐
본인이 족같이 운전하는 건 모르시고, 뭐, 다른 사람 족같이 운전하면 신고하려고요?
신문고 많이 써봤습니다.
아, 신고 많이 하셨다.
일단 택시, 택시랑 렌트카
예. 아, 혹시 그, 딸배 하실 때 그럼 좀 무시하는 사람들 많겠네요?
뭐 없지 않아 있죠. 뭐 근데 저는 사실 못 느껴봤어요.
음,
그냥
혹시 배달, 하, 그, 한 시간에 몇 개까지 뛰어봤어요? 딸배 뛰실 때?
아홉 개요.
아홉 개요. 한 시간에 아홉 개면 신호 다 째껴야겠네요?
그냥 콜도 잘 떠야 되고
아, 신호 다 째껴야겠네요?
신호등.
신호 다 째껴야겠네요?
예, 예, 예.
예? 째셨어요? 어, 삐 처리할게요.
아니, 근데 있잖아요.
예.
그 본인이 딸배를 뛰실 때 그 메인 스탠드 끌기, 각기 행위 또는 뭐 각종 어, 칼치기 행위, 뭐 아니면 뭐 어, 정갈 자세 그런 거 뭐 하셨어요?
아, 뭐 칼치기는 맨날 하고, 칼치기는 뭐 그냥 배달하는 사람들 다 하는 거고,
혹시 오토바이에 사이렌 다루셨어요?
돈이 없어서
아, 다시 생각은 있으시다.
일단 마우라가 먼저지 않나 싶네요.
아, 마오라가 먼저다. 아, 근데 이거, 이거 보통 배달하는 사람들 그 렌트 리스 많이 하잖아요.
그쵸.
사장님도 어떻게 하셨어요?
저는 사 차로 했죠.
아, 할부 없다.
네, 현박, 현박 차량입니다.
혹시, 혹시 현박 차량인데 혹시 어, 마더 캐피탈이라든가 파더 캐피탈이라든가 뭐, 어, 아, 혹시 나 삼백만 빌려줄 수 있어? 다음 주에 사백으로 줄게 뭐 이런 거라든가 각종 에스엔에스에 뭐 개인 돈 구합니다 뭐 그런 거 하셨습니까?
어, 마더캐피탈 이십사 개월 전에 가입했어요.
아, 마더 캐피탈 이사 혹시 완납하셨나요?
지금 한 보험비까지 해서 좀 많이 빌렸는데 한 반 정도 갚았습니다.
네. 패륜하세요?
많이 반성하고 있습니다.
아, 예. 혹시 이 오토바이를 타시면서 사고 나신 적 있으세요? 배달하면서?
많죠. 배달하면서는 없었고,
아니, 배달하면서 운전을 그렇게 족같이 하는데 어떻게 사고가 안 날 수가 있어요?
근데 배달할 때 사고가 안 나더라고요.
아,
저도 잘 모르겠습니다, 이거를.
신기하네요. 혹시 지금 딸배 뛰시잖아요.
예.
지금 딸배 뛰다 말고 이제 차를 사고 싶은 생각 없어요?
차는 이제 아버님께서 차를 운행을 거의 안 하시니까
예. 아, 아빠 차를 뺏어 탈 거다.
어, 좀 일정한 대가를
아빠 차를 빼, 뺏어 탈 거다. 아빠 차를 뺏어 탈 거다. 아빠 차를 뺏어 타겠다고요? 아빠 차를 뺄 거라고요?
그래 됐습니다.
아버지 차 뺄 거라고요?
예.
왜요?
뭐 여름엔 덥고 겨울엔 추우니까
아버지는 뭐 하실라고? 어떻게 타라고? 어떻게 다니라고?
요즘 자주 걸어 다니시더라고요.
아, 근데 딸배를 뛰는데 왜 슬리퍼를 신으세요?
좀 신발을 신으면 땀이 차니까
쓸리면 좆될 텐데요?
다 감안하고 사는 거죠.
삶에 의욕이 없으세요?
아직까지는 있습니다.
근데 인생을 왜 오토바이를 반바지에 슬리퍼 신으세요?
또 이것도 가오거든요. 나 안 쓸린다. 나 안 쓸릴 자신 있다.
아, 혹시 어, 배달하시면서 어, 운전 개족같이 하시잖아요. 개족같이 하시죠?
예.
예, 왜 그러시는 거예요?
그냥 뭐 대행할 때는 뭐 꼴 하나라도 더 달라고.
예.
그리고 뭐 이제 가게 배달할 때는 가게가 좀 바쁘고 하면은 좀 좀 제가 좀 더 힘들더라도 다른 사람 편하게 해주려고.
그거 맞아요? 본인 농땡이 피우신다면서요, 가게 배달할 때.
그런 적 없습니다.
그런 적 없다고요? 뭔 개소리예요? 제가 들은 게 있는데.
<laughs>
아니, 아닌 척 하지 말고요, 사장님. 그런 적 있잖아요. 농땡이 피웠잖아요.
가끔 있습니다.
예, 가끔 인정.
예.
보시면은, 예, 오토바이가 완전 순정이에요. 예. 이거 딸배, 이거, 이거 핸드폰 자석이 왜 하는 거예요, 이거?
이제 거치도 하면서 충전도 할 수 있는, 이제, 예.
예. 아, 충전이 돼요? 왜 돼요?
이게 배선을 따놨기 때문에
아, 이거 튜닝 하셨다. 이거 사고 나시면 미수선 처리 받으실 거예요?
되더라고요.
돼요?
네.
받았어요?
아니요, 받아본 적 없습니다.
보험 사기꾼이에요? 아, 에이비에스도 달려있고, 와, 이거 신차 가격 얼마 주고 샀어요, 이거?
한 육백삼십팔에서 이십만 원 할인해가지고 육백십팔만 원 이렇게 줬습니다.
예. 예. 아, 근데 본인 딸배 하시면서 이거 오토바이 값 벌었어요?
오토바이 값을 벌 수 있었지만 제 개인적인 사리사욕을 채우는데 쓰지 않았나 돈을 후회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
아니, 엄마한테 돈 갚아야죠, 사장님.
그래서 지금 월급 나오면 대부분은 엄마를 드리고 있습니다.
사장님, 왜 그러세요?
반성하고 있습니다.
와, 근데 이런 오토바이 타고 다니면 이제 동네에 이제 꼬맹이들, 어, 번호판 없는 아이들, 또는 뭐 각종 이제 엘이디 번쩍번쩍 스피커 우리 사랑의 차 틀면서 이제 각기 치면서 가는 꼬맹이들 뭐 쪼나요?
그냥 장난 좀 치죠 뭐.
어, 그러면 어, 혹시 그 당신께서는 쪼임 안 당하나요?
뭐 저는 번호판이 없는 친구들을 좀 괘씸하게 생각하기 때문에
어, 당신은요?
저는 뭐 판 달고 있지 않습니까?
판 안 달았었잖아요, 옛날에.
그때가 그때는 좀 철이 없었네요.
사장님, 내로남불 아세요?
네,
내로남불이라는 단어 아시나요?
알고 있습니다.
사장님, 사장님이 딱 그거예요, 사장님. 사장님 운전 족같이 하죠.
맞습니다.
두 번째, 어, 운전 개족같이 하죠.
맞습니다.
운전 씨발 족같이 하죠.
맞습니다.
왜 그러는 거예요? 오토바이 타는 사람들은?
이게 차랑 오토바이, 차랑 오토바이랑의 차이점은 오토바이는 카메라에 찍히지 않는다.
아, 그럼 그 본인 그 과속 카메라에서 V자 하고 막 그러시나요?
네, 요거, 요거만요.
아, 안타까워요.
이제 한 오십 킬로미터나 칠십 킬로미터 카메라에서 이제 속도는 말 안 하겠습니다. 그냥 지나가면서 주의합니다.
사장님, 씨발, 쓰레기 새끼세요? 아, 일단 사장님, 그, 뭐, 오토바이 딸배가 운전을 왜 이렇게 족같이 하는 데서 잘 들었고요.
네.
어, 본인 이제 앞으로 족같이 운전할 거예요?
뭐 상황에 따라서.
아, 상황에 따라서 난폭 운전 하실 거다?
네.
사장님, 혹시 이거 그, 어, 경찰서에 넘겨도 되나요? 그러면 저 괘씸한 사람인가요?
많이 결심하네요.
아, 예. 혹시 그, 마지막으로 그, 전국에 있는 딸배들한테 한마디 하고 싶다면?
요즘 되게 배달하는 사람들 많아졌고 한데 다들 뭐 칼치기 하고 신호위반 하더라도 이제 걸리지 않으면서 이제 다치지 마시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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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본인 불법 좋아하세요? 왜 걸리지 말라고 해요? 하지 말라 해야지.
근데 배달하면서 신호 어떻게 다 지킵니까?
음, 그건 그래. 아니, 씨발, 신호를 지켜야죠, 사장님.
저는 지킵니다.
어, 본인 지키신다고요?
예, 전 출퇴근할 때는 지킵니다. 일할 때는 뭐 바, 바쁠 때는 뭐
아, 일할 때 지킨다고 말하세요. 이거 안 지킨다 하면 큰일 나니까. 일할 때 지키세요, 안 지키세요?
지킵니다.
왜요? 안 지킨다면서요?
지키라고 <laughs> 말하라면서.
아, 아, 그럼 일단 그 사장님 됐고, 그 마지막으로 전국적, 전국에 있는 딸배들한테 한마디 다시 한다면.
뭐 배달하는 사람 많이 계신데 다들 이제 안전운전 하시면서 많은 돈 벌어 가시고 다치지 마시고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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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행복한 하루 되세요.
행복한 하루는 개뿔 무슨, 아, 네, 아, 죄송합니다. 뭐, 할 말 없어요?
화이팅!
그게 맞아요? 아, 이제 집 가는 거예요?
아니 뭐 아침 해가 떴네요. 지금 시간 몇 시죠?
시간 부산시요.
저기서 해가 뜨는 것 같네요.
아, 예, 빨리 쓰세요. 이제 가셔야죠. 아, 하이바 멋지네요, 사장님.
예.
이 마이크는 뭐예요? 혹시 디제이 하세요?
아, 이거 블루투스.
아, 그 혹시 디제이 뭐 Drop the Beat 안 하세요?
이제 배달하면서 이제 노래 부르면서 이제
와, 노래까지 부르신다고?
이제
와, 선곡이 아닌가요, 그거?
좀 빠른 신나는 노래를 틀면 이제 오 분에 갈 수 있는 거리를 삼 분 만에 갈 수 있다.
아, 노래 매핑 하신다?
예.
아, 네, 안녕히 가세요, 사장님.
예, 뭐
와, 예열 안 하세요?
저는 튜닝카 오너가 아니라서 튜닝카 오너가 아니라서 예열은 뭐
예? 아, 안 해도 된다.
근데 한, 한 이 초만 하겠습니다.
아, 한다고요?
예.
아이, 씨발, 오토바이면 예열이야, 이 사람아.
근데 뭐 가솔린 차들의 권장사항 아니겠습니까, 예열은?
이게 차예요?
그래도 휘발유 아닙니까?
휘발유라고요?
전 고급유 넣거든요.
고급 연다고요?
예.
네, 안녕히 가세요.
예.
아이, 잠시만요. 딸배는 운전을 왜 이렇게 족같이 하는 거예요?
돈 벌라고요.
돈 벌라고요?
예.
네, 알겠습니다.
예.
화이팅!
파이팅.